편의점에서도 앞다퉈 두바이 초콜릿 판매에 박차를 가하고.
오케이, 어디 한번 모아볼까?
이달 말이면 씨유와 지에스이십오, 세븐일레븐까지 대형 삼 사 편의점에 출시된다는 소식.
싹 다 모아왔다. 얘가 지에스 두바이 초콜릿, 얘가 이 탄이래요. 얘는 세븐 두고, 얘는 세븐 두바이, 세븐 두어, 얘는 세, 두바이! 생긴 게 지에스 일 탄이랑 똑같아요.
마지막으로 <laughs> 생긴 꼬라지가 <laughs>
슈바이. 얘를 부셔봐서 알거든요. 일도 안 들어. 이게 뭐야 진짜. 딱딱한 거 이거?
확실히 알겠어요.
딱 샤프심 씹어먹는 맛. 다음은 세바이 초콜릿.
오? 평타는 쳐?
자, 세바이는 어떨까요?
오잉? 아, 그래, 이 정도면 인정.
휘자. 오? 싱크로율 한 육십 퍼센트?
생각보다 괜찮은데?
근데 초콜릿이 좀 쓰다. 드림카카오 오십육 퍼센트 정도 좀 많이 써요. 카피바라 식감은 살아있어. 그리고 얘가 쥐바이 일 탄인데 세븐일레븐이랑 아무리 봐도 똑같이 생겼는데.
완전 똑같은데.
아무리 봐도 똑같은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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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네. 지바이 이 탄 한번 까볼게요.
오, 두꺼워. 뭐지? 싸늘하다.
아니야, 맛있을 수도 있지. 익숙한 샤프심 씹어먹는 소리. 그냥 딱 슈바이의 개선판. <laughs> 자, 순위를 매길게요. 슈바이랑 지바이는 예선 탈락했고요. 얘가 부전승으로 일 등이에요.